박준태 의원님.
제가 오늘 싫은 소리 좀 하겠습니다. 우리 법사위 회의 일정 왜 맘대로 잡습니까? 앞으로 상의해서 해주세요. 현안 질의도 삼 항인데 왜 일 항부터 맘대로 순서 바꿔서 진행을 합니까? 국회라도 질서 있게 운영돼야 됩니다. 위기 상황에서 국회는 뭘 해야 됩니까? 정국을 안정시키고 차분하게 사실관계를 밝혀내는 데 집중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 지금 동료 의원들을 내란에 동조했다? 이런 모욕을 주고 내란 공모자다 뭐 이런 표현을 해요. 국회 모든 운영 일정을 지금 민주당 마음대로 하고 있어요. 본회의 매일 열고 상임위도 열고 싶을 때 열고 상황도 엄중하고 다수석으로 적법하게 소집했으니까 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여당 동료 의원에 대한 존중이 아예 없는 거예요. 어려운 상황에서 많은 고민을 갖고 왔는데 오자마자 아무렇지도 않게 동료 의원들을 무슨 공범이네 어쩌네 그런 얘기를 합니까? 범죄 혐의 있고 기소된 의원님들 계셔도 실명 언급 안 하고 존중해 드렸잖아요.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 우리 법사위에서 내란에 동조했다는 둥, 공모했다는 둥, 공범이라는 얘기 등등 얘기하면 저도 참지 않겠습니다. 김승원 간사님, 말씀해 보세요. 제가 내란 공모자입니까? 제가 내란 공모자예요? 말씀해 보세요. 박균택 선배님, 말씀해 보세요. 제가 내란 공모자예요? 제가 동모자...
자, 자, 잠깐만요. 박준태 의원님 잠깐 발언 시간 드릴 테니까 시간 중지해 주시고요. 자, 자, 저, 잠깐만 조용히 해보세요. 곽규택 의원님이 왜 끼어들어요? 라는 말을 하는 것이 끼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의원이 발언할 때는 불만이 있어도 일단 들어주세요. 민주당 의원님들에게도 국민의힘 의원님들에게도 부탁드립니다. 한 명이 끼어들면 왜 끼어들어요? 끼어드는 게 끼어드는 거예요. 그 자체가 다 끼어드는 거예요. 아까 조배숙 의원님 제가 질의할 때도 발언을 잠깐 중지할까 말까 하다가 지금 또 두 시에 현안 질의 본회의도 있고 시간이 또 촉박하고 그래서 제가 개입을 안 했는데 박준태 의원님 지금 발언하다가 중지했잖아요. 이게 발언이 끊기는 거거든, 맥이. 그러니까 박준태 의원님 발언 이후에는 제가 개입해서 발언을 잠깐 중지시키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려면 의원님들께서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준태 의원님, 네, 질의하세요.
이번 비상계엄 사태가 어떤 경우라도 정당화될 수가 없습니다. 국민들 마음에 상처 주고 역사를 되돌린 사건입니다. 정치적인, 도의적인, 법적인 책임이 따를 겁니다. 근데 함께 막아낸 동료 의원들한테 모든 걸 뒤집어 씌우려고 그런다? 대통령이 잘못했으니까 이번 기회에 여당도 같이 누명 씌워가지고 완전히 뭐 없애버리겠다 이런 겁니까? 추경호 원내대표 내란죄 공범으로 경찰에 고발하고 특검 수사 대상에 포함시키고 국회의원 제명안까지 내셨더라고요. 저는 민주당 의원님들이 어떤 게 진실인지 다 알고 계시다고 생각합니다. 민주당은 어떤 정보를 어떻게 들어서 그렇게 빠르게 모였는지 모르지만 우리 국민의힘 아무런 정보가 없었습니다. 의원들이 퇴근하거나 약속에 가 있거나 지역구 내려가 있다가 뉴스 보고 놀라가지고 급히 온 거예요. 모두 똑같습니다. 저도 퇴근하자마자 기자들 전화 받고 알았어요. 티비 트니까 뉴스에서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 무렵에 국민의 의원총회 소집해가지고 국회로 오라 그래서 왔습니다. 국회 출입 통제돼가지고 다시 당사로 모이라 그래가지고 당사로 가고 있는데 다시 또 출입증 있는 사람들은 국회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국회 출입하려고 국회로 들어오려고 정문에 갔더니 막혀 있어요. 도서관 쪽 갔더니 또 막혀 있어요. 그 시간부터 한 삼십 분 동안은 아예 의원이건 보좌진이건 통제가 다 막혀 있었습니다. 그때 함께 있던 의원들 스무 명 이상이 시위대랑 엉켜가지고 봉변당한 분도 계시고 뭐 그 책임을 묻겠다는 게 아닙니다. 들어가기 여의치 않은 상황이니까 그런 상황들이 보고가 돼서 당사로 다시 모여라. 모여 있어야 표결에 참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의원들을 한 군데로 모으려고 했던 겁니다. 공공 시 삼십 분경에 추경호 원내대표가 국회의장님이랑 통화를 했습니다. 의장님이 거기서 뭐라고 하셨냐면 한 시간 뒤에, 그러니까 그때 새벽 한 시 삼십 분쯤에 본회의를 개의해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추경호 대표가 한 시간 빠듯하니까 의원들 모으는데 시간을 좀 더 주시죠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그래요. 근데 의장께서 한 시간 말씀하셨는데 십팔 분 뒤에 해제 결의안 의결했습니다. 당시에는 신속한 해제가 필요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국회의장의 결단은 존중하고 또 바람직한 것이었고 적합하게 이뤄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은 표결, 해제 표결에 참여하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물리적으로 참여할 수가 없었던 상황입니다. 추경호 대표도 그때 원내대표실 앞에 온갖 집기로 다 막아놔가지고 본회의장에 올라갈 수가 없었던 상황들이 다 채증이 돼 있습니다. 그러한 내용들을 다 아시면서 어떻게 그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습니까?
앞으로 우리 위원회에서라도 그런 얘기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한 번만 확인해 보십시오. 마치겠습니다.
네, 그 박준태 의원님 말씀 잘 들었고요. 이, 우리가 이 점은 분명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내란 비상계엄에 참여한 군인들도 있고 적극적으로 참여한 사람도 있고 수괴도 있고 중요 임무 종사자도 있고 그렇지만 모르고 가서 피해를 본 국군들도 있는 것이고요. 또 국토방위에 여념이 없는 대다수의 군인들이 있습니다. 이런 선량한 군인들이 명예를 훼손당하거나 피해를 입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저는 바라건대 국민의힘 의원님들 중에서도 비상계엄에 이건 잘못됐다고 표결에 참여한 사람도 있고 또 지금 어, 윤석열 대통령이 한시라도 대통령직에 있으면 안 된다, 빨리 사퇴해야 된다 이런 입장에 있는 의원들도 있고 어, 방금 속보에 의하면 사퇴하지 않고 나는 탄핵을 당하겠다 이런 입장을 낸 것 같은데 그렇다면 나는 탄핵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표결에 참여해서 윤석열을 대통령에서 끌어내리겠다, 탄핵시키겠다는 국민의힘 의원님들도 있습니다. 이런 양심적인 국회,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저는 많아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는 차원에서 국민의힘 전체 의원에 대해서 내란에 동조했거나 뭐 동의하거나 아니면 대통령 퇴진, 탄핵에 반대, 전원 다 반대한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구별해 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어, 바라건대는 국민의힘 의원님들이 이 역사적 흐름에 어, 많은 인원들이 좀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은 갖고 있습니다.